저 봉투 있네, 봉투.
왜?
멀미나면 봉투도.
아, 맞네.
봉투도 있네.
저 한두 개 챙겨갈까요, 저거?
아, 에?
기념으로다가.
아니, 아니, 아니.
됐나요?
수원아, 그거 너무 안 된다, 승환이.
아, 저거 식당 저거. 저거 저장되나? 저거 코드?
아니, 그걸 찍어야지.
찍어서 저장을 하나?
뭐, 왜, 뭐 때문에?
아니, 우리 이따 롯데리아 갈 때 어디 갈지 또 모르니까.
응. 아, 지우 요거.
아, 저거 주문하는 거야? 길 찾는 거야? 뭐지?
찍어봐, 지우 한번 찍어봐봐. 수원아, 이거 잡아.
나 다리를 이렇게 잡고 가 있잖아, 막 야가 막.
잡아, 뭐, 뭘 찍어?
요거. 식당의 메뉴인지 아니면 저 위에 길 찾는 건지 그걸 모르겠어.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와, 저거 아니야?
자는 사람 안 무서운가 봐.
다 와가.
와.
승환이는 뭐 안 무섭지.
안 무서워? 너 진짜 용감하네.
아이고야,
할머니 지금 열어가지고.
나는 막 오금이 저
나와? 뭐 나와?
자, 안경 닦을 사람 혹시 안경 닦을 사람 있나요?
아, 근데 다 그거
추가.
와, 여기는 근데 한번 올만하다. 이 산 위에 저런 게 아니, 이게 이걸 다 어떻게 만들었지?
와, 맞네.
와.
비행기 타고 가야지.
스케일이 남다르네. 확실히.
그러니까.
여기서 찍어볼까?
그래요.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제이 덕에 뭐 좋은데 구경을 잘했다. 귀가 앵 그런다.
아, 봤는데, 저기 손 보인다, 손.
손 보여? 손 보여? 엄마 안 보이는데?
봤어? 승환이 봤어?
안 보이는데?
보이잖아. 아, 저기 보이잖아.
여기, 여기?
저기
저기 보이잖아, 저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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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왼쪽, 맨 왼쪽에.
저거.
왼쪽에 손 이렇게.
아, 보이네, 보이네.
못 봤어.
아빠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근데 오늘 날씨 되게 좋네.
지금 가려졌어.
원래 이거 구름 막 있고 이랬는데 맞지? 구름이 하나도 없어 지금.
야, 여행 날짜 잘 잡았네.
위에는 구름이 엄청
요정 있다니까 요정.
맞네.
날씨 요정 배하준, 우리 하준이.
아, 요정.
우리 하준이, 우리 요정.
엄마 이거
엄청 시원한데 부채?
만들었다 오빠.
와.
선풍기보다 시원한데?
얘네 촌에 살면 이런 건 안 되잖아. 없이 살 때. 송하나 이거 움직이면 안 돼.
어.
움직이면 승환아 어지러워.
누나 안 더워?
안 더운데. 땀 레전드.
이거 8명 맞아?
어머, 이거
안 보여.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 막 놀래 그러시나?
아니 뒤에 봐라, 뒤에. 뒤에 봐라.
아니, 안 봐, 나는.
아니 뒤에 봐라. 우와.
뒤에가 덜 무서워.
아, 여기보다?
아, 그래.
뒤에가 더 무서운데 나는.
더우는데 그래야. 나
고모 근데 내려갈 때 저 깜놀라서 진짜.
아, 진짜 깜놀랐어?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또 들어간다.
손이 어디? 아, 저 손 있네. 저 위에 있네.
아, 어우, 들어간다.
와.
어후.
아, 많이 올라오네.
돈 줄만하다 그지?
많이 올라왔다 근데.
그렇네요. 이게 긴 건 처음 타본다.
이게 하준이 빼고 그지?
9명.
한 아니 아니야.
5만 대, 5만 대.
그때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한 4만 40만 원 초반 주고 했어.
4만 얼마잖아.
이래 카드 결제 할인하고 뭐 이래 이래.
아, 할인 받아서.
응, 할인 받아.
아빠 저 동상 뭐야 저거?
그건 모르겠네.
동상이 아니고 부처님 그 저거를 불상인데 앉아 있는 거를 와상이라 그래.
부처님인가?
와.
와사.
와상.
화장실
응?
저까지 올라간다.
근데 올라갈 때 진짜
그렇지, 좀 만들기까지.
야가 됐다 안 됐다 이러노.
근데 올라갈 때
배터리가 없나 봐요 이제.
아, 그럼 충전 좀 할까 그것도.
올라갈 때 90도네 진짜.
원래 이제 저기 엄청 오르막길이야, 맞지?
내려올 때는 막 빈차로 오노.
어머니 이거 다시.
일로 안 내려오는 거지.
아, 그래?
어, 이쪽으로 안 내려오고 다들 저쪽으로 이래 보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어, 끝에서.
왜?
저쪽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끝에 있는 케이블카 저거 타고 내려올 거야 아마.
우리가 만약에 아까 전에 그냥 쭉 갔으면은 우리는 이렇게 올라갔어요.
다르네.
우리 이래 내려왔겠지.
아, 사다리꼴이네 이거.
안 돼?
아, 사다리꼴이다. 이거 안 맞네.
5핀이에요, 5핀.
어, 옛날 그거네.
와 진짜 이제 이제 올라간다 이제.
아, 그건 잭이 없지.
있어?
와 저기 이제 진짜 보인다.
네, 이거 드려요.
있나? 어, 저, 이거 충전 좀 하지.
이거 드리면 되잖아 그냥.
와 잠깐만 뒤에 진짜 구름이 진짜 많다.
이제 올라오니까 좀 서늘한 느낌이 드네.
그래?
그래요.
어, 기온이.
아, 밑에 바람이.
근데 진짜.
아, 이 바람이.
아, 그래서 이게 선풍기보다 더 시원하죠.
지금, 지금 시원하다고. 뭔가 시원하다.
빨리 적어라 빨리 한 명씩 빨리 다. 여기 많네 빨리 적어라.
훨씬 시원하다.
이거 아야 했네. 이거 언제 했어?
금요일날 어린이집에서 엎어진 것 같아요. 목요일날. 갑자기 밴드를 붙여왔더라고요.
근데 목요일날
목요일날 비행기 타기 전에 잠어?
그래, 6시, 다 6시, 5시, 5시, 6시 되면 일어나가지고.
아니 지금 5시는 한국 시간으로 7시란 말이야. 우리가 깨어날 시간이기 때문에 눈이 떠진 거야.
아니, 아니지, 그거 또 생활 리듬이 이제 여러 맞춰졌는데.
평소보다
그치 그치. 그래서 우리는 5시에 일어나는
늦게 또 늦게 잤잖아, 그만큼 또 우리는.
근데 얘네는 일찍 일어나.
왜?
아빠 웃긴 거
안 웃겨, 안 웃겨. 어, 얘기해봐.
옛날에 그 바이킹 갈 때.
어. 아, 그지. 지금도 그래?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앉아, 앉아. 예쁘게 앉아.
아, 너무 웃기다. 다 간다, 다 간다, 승아. 저거.
오, 손 보이네.
저기 다리.
뭐, 저거.
저거구나.
저 손에 사진 찍고 내려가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 인증샷.
근데 사람 많지 싶다.
인증샷.
아빠 그거 들고 왔어?
뭐?
이게 저 안 하나?
카메라. 그 폰 말고.
아, 카메라 그거.
아, 나 해라.
차에 있어, 차에.
나 덥더라. 나 더워가지고.
엄마 나 탕같이 이거 묻혀도 돼?
안 붙여도 돼.
할아버지 손도 찍을 거예요.
이마에 붙여봐.
손 저 올라가.
이마에.
와, 근데 너무 무서운데. 이제부터 진짜 올라간다 이제. 올라간다 이. 와, 이제 진짜 잘.
시원해?
와산도 보이고.
운동에도 다 이러고 있잖아. 아, 그래?
나 한 개 가져와야겠다.
어디 아픈 데처럼?
다 땀 흘리고 가.
누가?
어. 사진 이제 일어날까?
이게 까만색 옷이라서.
거야?
뭐가 빨리 나지.
더러워.
나 흰색 옷.
흰색은 다른데 까만 데로 흡수를 하네.
나 노란색.
하준이 양말 신발 잘 발이 혹시나 또 안고 가다가 또 툭 떨어져.
노란색.
아우.
와, 이제 진짜로.
덥다 누나. 아, 덥다 덥다. 애가 얼마나 더 뜨거운지.
엄마, 이제 진짜 나왔어.
지훈이도 체온이 엄청
날씨 요정이다. 혼내지 마라.
날씨요.
날씨 요정이다.
건들면 안 돼,
건들지 마라. 날씨
여기 얼마였지?
날씨.
뭐가?
이거 7,000원인가?
좀 사가라 왜?
가방 7,000원.
아, 가방?
어, 동네 14층 아줌씨하고 좀 사줘라. 아줌마들 이게 낫지.
선물 선물.
아니 지금 엄마 지금 통장에 지금 돈이 엄마 지금 엄청 많다니까.
그래.
써야지.
또 알 20만 줬잖아.
그러니까
몰래 뭐.
그런 거 뭐 같이 이래 뭐 저 기념품 좀 사도 돼.
이거 몇 개 사가지고
그래 사. 그 개인 돈 쓰지 말고.
우리 그 갔는 우리 두 번째 가니까 우리가 두 번째 막 왔다 했어.
5천 줬다 이거 모자.
또 가면 이제 또 한 번 더.
세 번째 5천 하나 5천 줬다고요?
세 번째.
모자.
아, 모자? 아, 그러면 얘네는 우리가 안 깎았어요. 모자 살 때 안 깎았다 그러더라고.
아, 깎아야 돼?
엄마 앞에. 엄마
하긴 5천 원이면 우리 돈이 싼데 이 사람들은.
나 안 깎았어.
그쵸 그쵸. 오빠는 안 깎고 그냥 결제했다 그러더라고요.
나는 안 깎아줬지.
어제 그 렌트 기사가 이제 40불 줘야 되잖아. 내한테 50불밖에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Keep the change, change 달라고 그러니까 없대.
그래서 막 이랬구나.
그 나는
그래, 맞춰달래요. 맞춰줘야 돼.
맞춰줘야지.
아니 그러니까 내가 바꿀 데가 없잖아.
아,
그래 내가 그냥 아 이거 니 해라 그러니까 10불이면 13,000원이지.
10불 얼만데?
그
그러면
지네들 나라는 엄청 큰 돈이지.
엄청난 큰
그러니까 야가 지금 한국 부자가 되는 거야.
불지?
어,
한국
부자, 부자.
근데 내일 또 온다니까
부자 된 거야.
엄마!
내일 또 오라고.
어.
근데 오늘 또 온 거야 이 사람이.
어,
아, 한국 부자.
근데 어제는 우리가 렌탈을 얼마 안 탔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아침부터 타기 때문에
어.
어.
저녁까지 타면 이게 시간이 오버가 돼서 추가 요금 줘야 되거든.
아,
오늘 일정이
그 사람은 또 획득이지.
또 줘야지.
오늘 저녁에 뭐, 아, 저 밥 먹으러 갈 때?
밥 먹고 이렇게 하면 또 가까이 걸어는 못 가.
아니 근처 가까이라면서. 그래서 안 돼? 아,
우리 호텔에 쉬는 동안 이 사람도 쉬겠네, 맞지?
어, 그치, 그치, 그치.
자기도 쉬고.
아니지. 우리가 8시 탔으니까 12, 8시까지 공짜고 그러면
그치,
그 8시 이후로는 어,
한 1시간 정도는 오버된다 이 말이네.
오버 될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어제 못 본 용다리 불꽃쇼를 볼 수도 있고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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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모!
이러니까
어?
잘한다, 손.
자,
아, 맞네.
오, 사람 봐, 사람 봐.
우리 아까 승환이랑 고모랑 이거 둘이 봤지? 멀리서 봤지, 우리?
나는 못 봤다.
네.
요만한 칸인데.
손 좀, 매니큐어도 칠하고 해야 되겠는데. 손이 너무 더러운데.
맞네. 뭐 묻었네?
어?
사람 되게 많다 근데.
사람 지금 뭐.
와, 이제 진짜 나왔다.
어떻게 만든 거야? 자리를 잡고 사진을 얼른 찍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 그러니까 베트남의 다낭이 아닌 뭐 호치민, 하노이 다 모인 거야.
그래.
그래.
어, 서울 사람들이 포항 오듯이 포항 와가지고 스페이스 그 뭐 올라가듯이 뭐 보니까 현지인 라인이 따로 있더만.
근데 어떻게 만든 그렇지, 그렇지. 어, 스페이스 워크네, 스페이스. 어떻게 만든 거야, 엄마?
이제 다 올라왔네.
돌멩이, 돌멩이
나왔다.
돌멩이를 깎았는가 봐. 그치? 있던 돌멩이를 깎았나?
만들다 너무 죽었겠는데?
그렇네.
오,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오, 가위라.
<laughs> 오, 재밌다.
오.